특별새벽기도의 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비극의 그런 소용돌이가 막 몰아치는 그런 그 내용이지요. 한 레위인이 아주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나서 가만히 있지 않고 그 분노를 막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첩이었던 그런 여자를 시체를 토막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 각 지파에게 보냈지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람들이 절대 이렇게 부도덕하고 이렇게 음란한 일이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한꺼번에 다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제히 모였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지요. 근데 참 이상하지요? 사사기는 여러 번 국가적인 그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사람이 얼마나 모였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드온이 군사를 막 모았는데 몇 명이 모아졌는지. 그때 한 32,000명이 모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모은다는 건 쉽지 않은 거거든요. 특히 전쟁이 났을 때, 여러분 전쟁이 났습니다. 전쟁을 해서 외적을 우리가 물리쳐야 됩니다. 다 모이십시오. 그러면 모이는 게 한 3만 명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일 때문에 몇 명이 모였겠습니까? 칼 뽑는 사람만 40명이 모였다. 그렇게 표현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입니다. 어떤 때는 마음이 확 모아지고 어떤 때는 같이 분노하고 근데 어떤 때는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어떤 일에 분노해야 되는지, 어떤 일에 함께 일어서야 되는지, 어떤 일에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지 이게 잘 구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거를 위해서는 함께 모여야 되죠. 근데 그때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가만히 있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이게 문제가 베냐민 지파의 그런 일이다. 베냐민 지파가 크지 않거든요. 막내 지파거든요. 그러니까 그래? 혼내줘야겠네? 그리고 함께 모인 사람이 40만이라는 거예요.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시대적으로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시대적인 영성이 안 맞고 이 시대적인 리더십이 안 세워져서 그냥 엉뚱한 일에 분노하고 중요한 일은 분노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이 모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혼내줘야 된다. 그리고 이야기를 했죠. 베냐민 지파한테 연락을 해서 그 기브아 사람들 아주 나쁜 사람들인데 끌어내라. 우리가 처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베냐민 지파가 또 이걸 또 안 듣습니다. 왜 안 듣습니까? 우리 지역 사람인데 우리가 해결한다. 당신들 가만 놔둬라. 그리고 말을 안 듣는 겁니다. 이 지역 감정이죠. 지역 감정. 들어보셨습니까? 지역 감정? 이게 정말 뿌리 깊은 거거든요. 아무것도 아닌데 지역 감정으로 또 이게 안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전쟁을 불사합시다. 그래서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동족상잔의 비극. 여러분, 이게 외적이 침입했을 때 그 죽이는 그런 사람에 따라서 이 외적이 물러가기도 하고 전쟁을 승리하기도 하는 것인데, 삼갈이라는 그런 사사가 나왔을 때는요, 외적 600명을 죽입니다. 그래서 그 외적이 물러가요. 600명을 죽였더니 그 사람들이 겁을 먹고 물러가서 나라에 평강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 한번 할 때마다 뭐 굉장히 많은 수를 죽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전세가 그냥 잘 정리되면서 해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11지파가 동족상잔의 비극, 같은 족속인데 전쟁을 하게 됐어요. 전쟁을 멈춰야 되는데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그런 사람이 죽게 되죠. 초반에 딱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초반에 말을 안 듣고 전쟁을 했는데 당연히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11지파가 이기겠죠? 그런데 <laughs> 놀랍게도 첫 번째 전쟁에서 이 11지파가 지게 됩니다. 이상한 일이죠. 더군다나 더 이상했던 것은 하나님께 이 11지파가 묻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부도덕한 일이라고 이렇게 음란한 일을 하는데 우리 전쟁을 치르겠습니다. 자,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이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상한 일이죠? 그럼 전쟁을 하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나갔어요. 당연히 이겨야 되죠. 졌습니다. 이상하죠. 사람들이 목 놓아 웁니다. 하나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갔는데 졌습니다. 그리고 또 나갑니다. 또 나갔는데 또 한 2만 명 또 죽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삼갈이 사사로 있을 때는 600명만 죽여도 사사가 되었으며 외적을 물리쳐서 평강으로 인도했다. 근데 지금 동족이 서로 싸우는데 2만 6천 명이 죽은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갔는데도 진 거예요. 어떻게 된 일입니까? 비극의 소용돌이가 막 몰아치고 있는 거예요. 이 비극이 막 꽃필 때는요, 이게 그냥 무차별로 죽는 겁니다. 세 번째 나가서 이제 전쟁을 이기게 되죠. 그 내용은 내일 내용이고요. 오늘 두 번째 전쟁까지 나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은 여기서 어떻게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평소에 그런 삶 가운데 심판할 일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레위인의 삶이 잘못됐고, 첩의 삶도 잘못됐고, 기브아 사람 잘못됐고, 이스라엘 사람 잘못됐고, 시대가 다 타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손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시대적으로 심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이 일어날 때 하나님이 막아주지 않고 이걸 그냥 그대로 놔둬서 이 그냥 죄악이 만연된 이 모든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심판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면서 비극은 여러 가지 보게 됩니다. 참혹한 일 여러 가지 만나게 됩니다. 우리 그런 삶 가운데, 평소에 그런 삶 가운데 우리 주변부터 거룩의 그런 씨를 심고 거룩한 그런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자꾸 마음을 먹어야 되죠. 비극의 소용돌이가 몰아치지 않도록 정말 평상시에 열심히 기도하고 평상시에 그런 삶을 자꾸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자꾸 영성을 지키고 우리 그런 삶을 바르게 해서 우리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이 자꾸 주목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를 축복하겠다, 그런 그 삶으로 우리가 늘 나가야 되죠. 우리 그런 삶 가운데는 비극의 소용돌이가 몰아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런 삶 가운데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다. 우리는 그것을 늘 느끼고 삶 속에서 느끼고 고백하고 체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막연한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그런 축복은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피부로 와 닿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기쁨으로 고백을 할 수 있죠. 오늘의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 내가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갑니다. 특별하게 또 하나님께 결단하면서 나갑니다. 이런 삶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주십니다. 그런 삶을 우리의 삶 속에 자꾸 경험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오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또 치유하는 그런 삶 13장과 14장, 오늘은 두 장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의 그런 제목 가운데 그 메시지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긍휼함으로 들으라 13장이고요. 14장 상대방의 영역을 인정하라 그렇게 되어 있죠. 이 치유하는 그런 교회, 이걸 쓴 그런 분이 정말 위인의 반열에 있을 만큼 대단한 그런 부흥을 이룬 분입니다. 우리 이런 그 마음 가운데 잘 배우겠다 이런 마음을 자꾸 가져야 되죠. 긍휼함으로 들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긍휼함이 치유의 핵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치유라는 것은 우리가 치유함 받고 우리 주변 사람이 치유함 받고 또 사회가 함께 행복한 그런 삶으로 자꾸 나가게 하는 그런 행동이죠. 그런데 그게 긍휼함이 핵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평소에 긍휼함이라는 그런 단어를 잘 쓰지는 않죠. 긍휼함은 여러 가지로 번역된다 그랬죠. 구약 성경에서 긍휼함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의 마음, 자비의 마음, 이게 다 이제 긍휼함으로 함께 통하는 똑같은 그런 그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끼면서 그 사랑을 자꾸 나누고자 하는 마음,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그 마음이 바로 긍휼함이죠. 그걸 가져야 서로 치유가 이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듯 그 안타까운 그런 그 마음, 그 마음을 자꾸 느끼는 거죠.
우리 루시아 집사님이 여러 번 얘기했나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진다. 그런 표현 많이 했죠? 할렐루야입니다. 그런 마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마음이 바로 치유의 마음이다. 저 사람을 보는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어떻게 볼까? 이렇게 느껴지면서 불쌍하다, 도와줘야겠다. 이제 이런 마음이 치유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소제목으로 중독자 돕기 이렇게 돼 있는데 중독자를 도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중독자 여러분 주변에서 봅니까? 우리 중독자를 이렇게 많이 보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럼 왜 그럴까요? 중독자를 돕는 그런 그 마음이 적어서 그러죠. 우리 그런 삶이 좀 깨끗해서 그러기도 하고 우리의 그런 생활권이 조금 더 좁다는 것을 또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중독자를 자꾸 돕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중독이라는 게 무섭다는 거죠. 중독이 뭡니까? 화학물질이나 행동, 사람에 대해서 습관처럼 되어버린 거. 화학물질에 대해서, 어떤 행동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습관처럼 되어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제 일어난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성 중독, 여러 가지가 뭐 있게 되는 것인데 그런 사람들을 자꾸 이렇게 돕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거죠. 교회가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것입니다. 중독자를 대하는 게 쉽지 않대요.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접촉점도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독자들은 뭐 설교 듣는 것도 싫어하고 교회 자체를 멀리하니까 교회가 먼저 자꾸 연구하고 그 사람들 안에서 마음을 열고 자꾸 이렇게 알아가려고 하는 사람, 그 마음, 다가가는 그런 그 마음이 있으면 그 진심이 전해지면서 함께 연결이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보면 중독자를 돕는 실적이 미비한 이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중독자를 돕는 실적이 미비하죠. 그러니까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왜 우리는 중독자를 돕는 게 미비할까? 네. 첫 번째, 무조건 도덕적으로 해결하려고 한다. 그러면 안 돼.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안 되죠, 당연히. 그죠? 근데 중독자한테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말해가지고는 해결이 안 된다는, 그런 접근은 정말 안 된다는 거예요. 둘째, 모든 중독자들이 겪는 재발을 참지 못한다. 한참 도와줘서 회복됐는데 다시 또 그래. 그때 이게 마음이 어렵다는 거죠. 참기 어렵다는 거죠. 재발에 참기 어렵고. 셋째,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 성장하게 내버려두지 않는다. 개개인이 성장하는 속도가 다른데 왜 이렇게 안 변할까? 우리도 목장하면서 그런 말 하잖아요. 왜 이렇게 안 변할까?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성장하는 속도가 다른데 그거를 참지 못한다는 거죠. 특별히 우울증 환자 돕기, 그게 이제 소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를 이제 잘 도와야 된다. 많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많을까요? 의사 선생님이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30년 전입니다. 30년 전에 조사를 해봤는데 평소에 우울증 환자가 한 30%는 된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분이 자신 있게 얘기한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도 우울증 환자는 30%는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30년 전에.
우리 교회는 몇 프로일까요? 0% 할렐루야. 감사하죠. 그러면 근데 그렇게는 안 된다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다 있다는 거죠. 우리 교회가 너무 없다면 우울증 환자를 지금 받아주지 못하고 있는 거죠. 받아주지 못하면 교회가 지금 굉장히 좁아져 있다는 거죠. 열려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를 돕는 그런 그 마음을 자꾸 이제 가져야 된다. 이제 그렇게 하죠. 이분이 우울증과 조울증이 같이 함께 있었으니까 그 병이 있었고 그렇게 고쳐내면서 고쳐내면서 목회를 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더 열려 있고 더 많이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이 치료가 가능하다. 그러면서 이제 우울증 환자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너무 종교적으로 치료만 하려고 그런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몸과 혼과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다 그게 합쳐져야 우리의 사람이 되는 것인데 너무 영적으로만 해결을 하려고 그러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거죠. 치료제가 있다. 치료제를 가지면 좀 도움이 된다. 그렇지만 치료제만 가지고 우울증이 다 해결되지는 않는다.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으로 도와주고 감정적으로 함께 해주고 영적으로 이끌어주면서 돕는 그런 방식을 잘 가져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14장입니다. 상대방의 영역을 인정해라. 그렇게 이야기했죠. 치유 관계에서는 자기와 다른 사람의 영역을 존중하고 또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제목으로 상호 의존성이 위험하다. 상호 의존성의 위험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여기 이제 상호 의존성의 위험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또 생각해보면 오늘날의 그런 교회는 서로 영역을 침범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위험이 있죠. 여기서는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 번째는 리더의 그런 사생활 보호해줘야 된다. 목사님한테 매일 뭐 전화하면 안 된다. 그렇게 이제 뭐 그런 부분이 이제 이야기를 했죠. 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부부싸움하면서 전화를 걸어가지고 목사님 빨리 와야 됩니다. 뭐 그러면서 막 그냥 강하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목사님 지금 못 간다 그래도 우리가 부부싸움하고 있는데 빨리 와서 상담을 해줘야 됩니다 하면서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안 갔다는 거예요. 못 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안 된다. 뭐 그런 예를 이제 썼어요. 또 거꾸로 리더들도 자기가 돕는 그런 성도들의 그런 삶에 대해서 너무 침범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상호 의존성의 그런 위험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제가 책을 보면서 이제 우리 교회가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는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지 현대인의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런 교회를 보면 서로 너무 의존해가지고 서로 막 침범하고 너무 불편하게 하고 이런 위험보다 도리어 무관심의 위험이 더 큰 것 같아요. 지금 요즘은 너무 삶을 자꾸 프라이버시를 이렇게 놔둬가지고 침범해서 문제가 아니라 무관심에서 문제예요. 지금은. 이게 30년 전 얘기니까. 침범해서 가지는 그런 위험도 있는데 무관심에서 가지는 그런 위험이 더 큰 것 같아요.
지금은 어느 집에서 사람 죽어나가도 모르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조금 더 침범해줘야 돼요. 조금 더 관심을 가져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두 가지가 동시에 있다는 거 우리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서로 침범해서 갖는 위험이 틀림없이 있다. 그거 안 되죠. 안 되는데 우린 지금 무관심해서 지금 저 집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사람이 죽어가도 모르는 상황이 너무 많다. 그렇지 않아요? 현대인의 삶은 그냥 문 잠그고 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위험성이 너무 크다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가장 바람직한 거 성경적으로 서로 영역을 보장하면서 축복하는 그런 삶, 성경적으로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0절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한다. 할렐루야죠? 그렇게 해야 되죠. 로마서 13장 8절 서로 사랑한다. 할렐루야. 로마서 14장 3절 서로 판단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로마서만 있는 게 아니고 에베소 말씀도 있죠. 서로 복종한다. 할렐루야. 야고보서 말씀 서로 비방하지 않는다. 뭐 열 몇 가지 한 20개 정도를 쭉 나열했어요. 다 좋은 얘기죠. 우리 마음속에 생각해 보면서 그래, 우리가 서로를 의존하면서 세워주는 복된 관계가 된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죠. 일반적인 영역 침범 사례. 그래서 이 책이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새가족, 새로운 신자가 교회에 올 때 그 사람들의 의사를 존중해줘라. 그렇게 하는 거죠. 30년 전의 이야기인데 그렇답니다. 현대인 30년 전에 이 목사님이 판단할 때 상처받은 사람, 박탈감을 느낀 사람이 교회에 올 때는 두 가지를 바란다는 거예요. 자기가 좀 주목받기를 원하고 사랑받기 원한다. 그렇지만 또 드러나기를 원치 않는다. 주목받으면 부담스럽다. 이 두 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죠. 주목받긴 원하고 사랑받긴 원하는데 또 주목받는 게 부담스럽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야기를 하면 이건 또 너무 신경 쓰여요. 그래서 조용히 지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처음 온 사람한테 너무 헌신하십시오 뭐 이렇게 이야기해가지고는 사람이 떨어져 나간다는 거예요. 1년, 2년 교회 등록하는데 1년, 2년이 걸렸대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현대인들의 추세가 그러니까 좀 편하게 놔두면서 등록도 천천히 해도 된다. 그냥 편하게 봐라. 이런 이제 분위기를 좀 만들려는 거예요. 현대인들은 강압이 아니라 배려함으로 도와줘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는 교회 중심적인 영성. 그래서 현대인들이 바쁘고 여분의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 베이비 부머들은 그 당시의 얘기죠. 90년대 얘기인데 그 당시 사람들은 부모님을 공격하기에 바쁘고 자녀를 케어하기에 바쁘다.
오늘날은 조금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날은 부모님 공경은 좀 약화되고 자녀에 대해서는 좀 더 집착하는 그런 삶으로 이제 자꾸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자녀 때문에 바쁘다는 거예요. 그 당시의 얘기인데 자기는 그냥 컸는데 지금은 뭐 축구팀에 데려다주고 뭐 운동하러 데려다주고 뭐 신경 쓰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 자녀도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배웠다는 거예요. 피아노 배우고 수영 배우고 뭐 하면서 바쁘다는 거예요. 이런 삶이 더 30년이 지나니까 더 가속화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쁜 거예요. 저도 우리 어머니가 어디 데려다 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중학생 이후 초등학교 때도 아프다 그래도 학교 데려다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아프다 그래도 그냥 학교 갔다 와 그러고 그냥 말지 학교 데려다 준 적 한 번이 없었어요. 지금은 뭘 자꾸 다 해줘야 되는 거죠. 뭐 그걸 해주면 안 된다가 아니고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쁘다는 거죠. 바빠서 그걸 조금 더 염두에 두면서 자꾸 현대인의 삶이 바빠지니까 교회에서도 잘 배려를 해서 시간 배분을 잘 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도전을 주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마음속에 다시 한번 음미를 한다면 긍휼함을 가져야 되는데 긍휼함을 가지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줘야 된다. 특별히 어떤 사람? 중독자, 우울증에 있는 그런 사람들 들어주는 마음을 이제 가져야 된다. 또 상대방에 대해서도 서로 세워주는 그런 관계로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나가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은 우리가 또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목장에서도 많은 부분은 더 풍성하게 이 목사님이 말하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때 이렇게 받아야 될 것은 난 이미 하고 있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방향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해주는 방향성이구나, 이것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난 그걸 하고 있어가 아니라 그 방향으로 조금 더 강조해서 열매를 맺어야겠구나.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지금 원하는 거예요. 이 방향성으로 조금 더 강조해라. 조금 더 강조하면서 한 걸음만 더 나가서 열매를 잘 맺어라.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중에 한 걸음 더 나가서 강조를 해가지고 아, 요 부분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예비해 두셨구나 생각하면서 그 속에서 축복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용 가운데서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긍휼함으로 상대방의 영역을 잘 인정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사사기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시대에 전쟁의 재앙이 절대 생기지 않도록, 우리 그런 시대에 비극이 계속 소용돌이 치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목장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오늘 또 목장 모임이 있는 날인데 서로 치유하고 서로 세워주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